안녕하세요, 하마쌤입니다. 저는 현재 대기업 3년차 직장인입니다. 이번에는 대기업 3년차는 과연 연봉을 얼마나 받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회사를 다니면 연봉뿐만이 아니라 워라밸, 복지 등등 정말 중요한 요소들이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항상 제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연봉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직장인의 가치를 나타내는 것이 1년 동안 내가 받은 월급이기 때문이에요. 회사가 나의 가치를 연봉으로 측정해서 그만큼을 나에게 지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사에 대한 만족도를 큰 비중으로 연봉에 의해 결정합니다. 그럼 제가 현재 받고 있는 연봉은 대략 얼마 정도일까요?
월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월급 명세서를 받아보면 세전 월급은 한 400만 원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공제되는 금액들이 있잖아요. 공제되는 금액들이 대략 100만 원 초반 공제되면 실수령액이 대략 한 달에 100만 원 후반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1년 연봉으로 계산을 해보면 400만 원 곱하기 12달을 하면 대략 4,800만 원 정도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뭐 설날이나 추석 때 받는 복지 포인트, 그리고 뭐 떡값, 교통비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거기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성과급이 있겠죠. 그러면 대략 5천만 원 플러스 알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몇 년이 지나서 과장으로 진급을 하게 되면 연봉이 크게 좀 상승하는 구간이 있긴 있어요. 계약 연봉이 달라지고요. 또 회사에서 요구하는 책임감 또한 엄청 많이 올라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받고 있는 연봉에 만족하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솔직히 제가 받고 있는 연봉 그리고 복지나 워라밸 등에 좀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서울에 거주를 해야 되는데 주거적인 뭐 혜택이 없다라고 하면은 조금 부족한 금액일 수도 있겠죠. 제가 요즘에 회사를 좀 다니면서 느끼는 건 직장 내에서 나의 연봉을 올리는 건 정말 힘들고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회사에서 나의 옆에 사람보다 잘하면 뭔가 진급을 1년이나 2년 먼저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높은 직급을 빨리 달 수도 있겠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임원을 달기 전에는 그렇게 연봉의 차이가 엄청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그러면 임원을 다는 것이 쉽냐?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승진을 하는 게 확률이 엄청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기사로 통해서 듣기로는 거의 1 미만으로 알고 있어요. 예전의 사회에서는 회사에서의 삶이 나의 전부이고 가족들을 부양하는 유일한 수단이었을지도 몰라도 현재 시점에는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회사를 제외하면 나는 어떤 사람이고 회사가 없으면 나는 돈을 어떻게 벌어먹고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제 유튜브명을 Hire myself 라고 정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언젠가 회사 밖에서 나만의 비즈니스를 할 거고, 그걸 바탕으로 내가 스스로 벌어들이는 돈들을 만들 거예요. 실제로 그걸 위해서 이것저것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나의 가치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에 대한 마인드맵을 작성한다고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직장인을 적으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직장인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회사를 다니면 나에 대한 생각이 무뎌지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직장인이 아닌 나를 위해서 살기 위해 오늘도 다들 하마셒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퇴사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퇴사는 어떤 사람들이 하는지, 그리고 왜 나는 퇴사를 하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